탕탕탕아 오버드 CMC 라이브다야 뉴턴 메아최했죠아가 어. 지금 아이스 네가 지금 아이스가 나고 있어 가지고 어? 아 뉴턴 메아최했죠 저거 어? 음, 음? MBC가 추가 나오나요 여기 하고 오버드 추가 나오네 아 어. 어? 음. 그래서, MBC가 어, 오버드라, 시타가고, 오버드라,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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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어, 아사라비아 어, 어, 저거, 어, 스케어 시프니라고 어, 요거요거요거요거요 벤타나, 저거. 저거, 지금, 디테일, 링이 리리빗 오버드로 나와있지, 벤타나. 어, 저거, 링이 리리빗 오버드로 나오는거, 저거, 마이 디자인. 마이 디자인 그러니까 이제 그칼리닌 k 7이스티로되했잖아 그걸 이제 리드웹이 프롬트에서 부메랑시에 들어가는 거 어? 그래가지고 슈퍼슨이야. 이 사람 컨설팅 3 0 0미란 달러 토니션 아쓰라비야올라할 허리가 빠라. 어, 좋아 저거 좋거 저거 저거 부메랑시에 있죠. 어, 와이드 비시에있저 맞지 않 아, 아, 아. 11.16 AM, Monday, d e c e 1 6 a m 월 o 일 n 2월 16. e t a young lady m going to get a l 야지 t l e 저것도 안 보여. 아, 셀프 어드바이저? 어, 이야, 뭐, 저기, 뭐. 어. 일단, 머니카드 알비 갖고, 어, 어, 포스진 호텔 라시로 가서. 아, 미란 저기, 뭐야, 그, 알비를 갖고 가야 돼, 알비. 아이비. 알비하고 슈퍼카 어? 아이고, 여기가 지금, 여기가 지금, 엘스트리, 비트윈, 9 t c 3라고8 t 스3가오버야요 보나? 아 여기 지금, 어, 아군 파이 있고, 여기 맥키스 네 있고, 어, 어이왜또크라게 해? 어, 맥키스. 어, 네 어. 응. 크라면 사람들 구나 어? 어. 아이고, 이거, 어? 어? <laughs> 크라이머 사람들 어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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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도레시나 갖고 와야지, 어, 음. 자, 웨달 나온다, 웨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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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지금 맥키스 음. 음. 자, 여기 아범 파인 오버대, 오버드가 에티스라고 엘스죠 예, 어, 어. 자, 이제 가다 이제 수슬 어, 자, 먼리 가다비 갖고 오, 어. 썰치유튜브어스피셜이드고 있어 저 설치 유튜브 저기 뭐하고돈안달라고 많이 설피지 있어 아니 많이 카드를 갖고 와야지 자꾸만 이 s 스가 이게 지금 저라도 택해 내가 베이시컬리 지금이 프라부라는날씨거든 베이시컬리에 어 지금 베이시컬리 지금 뭐 아니 베어에서 봤을 때 키는 사이신데 지금 소중된팅 지금 이야어그 어, 내가, 세거나. 어, 그걸 갖다가, 뭐, 빗소년면 빗소년생이, 전 빗소년생이 켜놨었을 때, 세거나. 이게 전라도, 완전 그, 너스코리안 그, 커뮤니즘 스타일. 도저히 뭐, 켜나 그냥 빛이거든 그냥. 그거 모양, Survive, 어? 뭐, 그 피플이 캐나 써발 지지가 어? 저히 뭐, 이다 그러면, 그냥 빛해버리거든 어, 뭐, 마이라서 트롤 이겨넣어 하는 거지, 지금. 어? 말아서도로이이겨나서 하고 그냥 막 I cannot b e l i 그런 그이 전라도의 파워라이고 What a b o power 그냥 스틸이 다 들어가는 거지 뭐 거짓말 거그로 뭐 그냥 출하는거파워라서 그거를 이제 퍼블릭월드가 얻어 판 거야 데드 마피아 데드 히네퍼 신맨 킬러 리피스트 데드 테러리스트 저절대 엔진 그냥 출발는 거지 거기서 이제 불리짝작 거지 어? Don't touch my people's policy. 이런 대열 behavior나 악하던 behavior. 어? You shouldn't do that. You shouldn't kill anybody. You shouldn't beat anybody. 어? You shouldn't do anything. 그러한 거의, 그, life style. 어? 어, don't do that. 어, full step, don't do that. Shake on it. All. 어 파우 아, 파시 세븐 퍼트라고 본터치 아. 마이크 뒤져터치 그럼 필신가 뒤져터치 심플라고 뒤져터치 애니메이션터치 뒤져터치 다시. 아. 아아 그게 이제 뒤져 스크래치 마이크 풀 파라시 센스 감시 본드 많이 가다지 각오 그러고 음, 지금 뭐 리버가 맥이트가 그걸 페어레티스는 그거라고 대야 귀찮가디스치지스질로 데이머스도 보기만 이렇게 말해버려야 된다 본머리 딱 그러고 이제 키드라고 키서 키드라고 피드라고 레드라고 토토치라고 다 하는 거야 어? 기으도 어? 하고 다 하고 그지? 그래? 어? 렇게수너시 기술 더라고요 네? 어? 되게 완전 지금 빌딩이 전부 다 이제 드러깅케에막 빌딩이 에막드러깅게에 있으야게 맞습라고 월탱크가월탱크가 렌선 비즈니스 성공어 아, 완전 막혔었어 헐어버린 거지. 어, 지금 뭐 터뷰워드가 백구 아치잖아. 응? 아, 어? 그니까 월드에서도 이제 뭐냐, 렌선 비즈니스 지금 u s 를 렌선 비즈니스 대파시스로, 어, 렌선 비즈니스 대파시 허스기 대파시스처럼 월드가 이제 막 오마가 소리나. 어? 그러니까 위에 제가 지금 보니까 아이왜 놔두셔도 랜섬 비진스 페퍼스 퍼스니 페시스 킬러 데퍼스 키네파 시퍼스 탔더라구요 엄마가 하셔도 어? 소름이 끼져버 어? 그러니까 지금 멕시칸 블랙 버려그리 버려그리 로에 디자이너 벨브 빛이 어? 이 만화세가 지금 마우스 샷 딱히 있잖아 왜냐? 그냥 더라고 하니까 보세미 그냥 칠탁 떨어. 탁 찍으니까. 아. 아. just a crust to a d v i c 언니 저블 이거 피치 딱. 어? 언니 저블 이거 피치 팔시. 그냥 헌팅하다가 봐. 그냥 쉬하던가 봐. 생각 그냥 서칠 거다. 어? to a n o t h e l a 파낸 셜 비즈니스 썰치네트버크 클링 마야디. 피니싱거지뭐 C 디스커션인 유튜브 레리킹, 데비드라트맨 그리고 이제 그 저기 뭐야 어, 어, 캔디 선플 어, 마리아 샤라포바 소셜 네덜크 그리고 이제 그 저기 뭐야 어, 어폴 라이언 엘리자베스 바렌 어, 롤스베스코리프 갖고 어, 와. 무선 데와카노브레에티투도 저기 뭐라고 와카노브레에티투 투도. 어, 그래 이거 그, 그. 어? 그냥 네. 나아시다 많이 카드를 갖고 와야지 또 증거는 스트있다또 비펌에서 스트레스를 받야 어. 어. 완전 멋지야 얘가 아직도 못 써도 13일째 돼. 이러분한테 들고 오는 수리지또 코나에서 또 턴. 코나에서 이렇게 턴. 코나에서. 코나에서. 예. 코나에서. 코나에서 이렇게 턴하는 거 저거. 꼭 어? 코나에서 트럭이 턴는거내일서써버 이 퍼블릭 기저블리에, 이 퍼블릭 기저블리 어, 코나서 꼭, 니가 코나서 선칭이야 코나서 스타트하거나 스트리트로트럭버스가 타나거나 이래 휴메인 소사이티에다 넣어야지, 코나하고서브네 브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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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이 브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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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도네링 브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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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 브링 브링 브링

자, 어, 인사 s 지금 말 is g o 다, 어, 어, 1 1 2 4 a m i of a l i t t l 어, bit of a little bit of a little b 도 t of a little bit of a l i t t 스 e bit of a little bit of

어 예스가 지금 비행대 어? 깽들이 그래 기수 어 체트 나이스 로칸 어또또 이거 또 이거 어딱 쉬었어 딱이 쉬었어 딱 쉬었어 딱 쉬어 어시스리가딱 스탑하냐 초반 쉬어 나저 저거를 에이프대 해본데인데 더 좋게요 그 두나 켜 러시아 전화 프랜시스 한 번이 베스트 중마이 어차 전화 프랜시스 한 번이 베스트 중마이 아, 이大利人北京人차西人이呐 괜찮아. 아이人아哦哦 어, 어, 그거지 뭐. 哦哦어哦哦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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哦이哦哦哦哦哦시哦哦설哦哦哦哦이哦哦어哦哦哦 음. 어, 哦哦哦그哦哦哦哦哦哦哦 어. 아. 언더 그라운드 스페셜리스트는요. 이 드라마 오웨이 사드 스리트 언더 그라운드 헤드바디 펀치 배터리 등하고 예? 뉴욕 시티얼 어? 오퍼레이션 그게 어? 브릿지 예? 어. 오퍼레이션 어? 오마가시지 어? 어, 그래서 서브웨이 컬처가 비리걸스 그럽죠. 언더 그라운드 컬처 노바디와치 이 w 노바 c h e s f i n 대 s h Nobody w a t c 고 랩하고 y 한다고 n g 피니셔 노바디 n 치만 피니셔 그러니까 대 a 에디 h 도가커리 p i t a 헤헤헤헤헤 헤헤 g o handle. Ah, n 헤헤헤 헤헤헤헤헤 그러다가, <지금 락>. 어? <웃음> <웃음> 그러다가 아, 니 그러면 뭐, 어나도 하고. 이거, 래너 뭐하냐, 너? 어서 이거, 이거, 이태 이거, 에거 이거, 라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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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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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라이 디스크 오버콜롬비아8 스트리트 20 8 11, 20 11번 20 20 20 3 1 1 11 2 8 1다1 10 1 2 1 1 6 1 8 19 1 1 12 1 1 16 1 1 1 2 13 6 1 0 1 2 3 1 16 17 18 19 19 10 11 12 13 1할15 16 17 18 19 1 1 14 1 자 TTS 0076 TTS 0076아 아고 쓰라비야 뭘 가져보자 갖고라 아 이거 오마이갓이야 뭘 가져보자